쭌쭌. 안녕하세요. 밀초 밀초야 안녕. 안녕하세요. 저희 밀초입니다. 밀초 왜 쳇바퀴 타니? 밀초야, 어디로 도망가니? 여기 있었군. <laughs> 어딜 자꾸 들어가. 자, 드디어 오랜만에 저희 찹쌀떡이라는 햄스터를 보는데요. <laughs> 자, 저희 찹쌀떡 햄스터 나와주세요. 호잇, 뭐야? <laughs> 야, 거기에 왜? 아니, 이쪽에 숨어 있었어, 왜? 에그, 에그, 에그. 어, 어디가? 엄청 오랜만에 저희 찹쌀떡 햄스터를 봤군요. 오랜만이 아니라 처음인가? <laughs> 햄스터 엉덩이 보여. 들어가. 안 그러면 나오던가. 그럼 유튜브 밀초만 찍을게. 사실 이 이름이 <laughs> 원래는 밀크초코예요. 근데 줄여서 밀초라고 <laughs> 부른 거예요. 어, 어. 밀초야, 밀초야, 밀초야. <laughs> 밀초야, 밀초야, 밀초야. 밀초야, 밀초야, 밀초야. 밀, 어. 너 뭐해? 너 뭐해? 너 뭐냐고? 까꿍. 두두두루두루두루두루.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. 두루두루두루두.
이구, 이구, 이구. 어, 너무 귀엽다. 그치? 그치, 그치? 찹쌀아. 찹쌀. 찹쌀, 찹쌀, 찹쌀. 나와. 해박씨 먹, 해박씨가 아니라 해박씨. <laughs> 해박씨. 그렇지, 그렇지. 야, 한치. 한치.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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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몇 초 찍어? 찹쌀은 나중에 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유튜브에 보여주고. 야, 밀초야, 너 아직도 여기 안에 있니? 내가 좀 꺼내줄게, 널. 자, 꺼내주지 않고 내가 그냥 자, 이렇게 해줄게. 어때요? 너무 귀엽죠? 아이고, 너무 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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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아, 진짜. 얘 왜 그래? 아, 여기 있구나. 어, 어디? 햄찌. 아, 진짜 시원한, 한우 시원. 갑자기 치워서 치우자. 치우자.